믿음의 형제인 한국 목사님들께, 저는 예수님도 교주도 아니며 목사도 아닌 신천지 예수교회 대표 이만희입니다. 저는 예수님이 신약 계시록을 이루신 것을 예수님 곁에서 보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전하라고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. 하나 누가 저를 믿고 제 말을 듣겠습니까? 그러함에도 저는 제가 보고 들은 계시록 전장 사건을 목사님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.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며 예수님이 새 언약으로 약속하신 일이고 우리가 보고 믿어야 할 약속입니다. 약 25페이지 22장 404절의 이 책 계시록 안에는 배도자들, 멸망자들, 구원자가 기록되어 있으며 이 세 가지 존재들 간의 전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또 추수하는 일, 인치는 일, 12지파 창조하는 일이 기록되어 있으며 추수되지 못한 자들과 배도자들과 멸망자들을 심판하시는 일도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책 계시록을 이루는 시작과 끝과 그 과정이 기록되어 있으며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지는 것과 새 하늘 새 땅이 창조되는 것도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과 천국이 어디에 임해 오시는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. 또한 계시록 성취 때 천하 만민이 귀신과 결혼한 것과 해서 주께서 귀신의 나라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도 기록되어 있습니다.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일이 있은 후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고 첫째 부활이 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의 새 나라 새 민족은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만 추수하고 인쳐 12지파로 창조된다 하였습니다. 이때 추수되지 못한 자들 곧 가라지들은 불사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계시록의 예언의 말씀과 그 이룬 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? 우리 신앙인들은 오늘날까지 천국과 영생을 위해 신앙하였습니다. 하나 하나님의 새 언약 계시록을 믿지 못하면 새 언약을 위반한 것입니다. 해서 새 언약을 믿지 못한 나라의 본자손은 천국에서 쫓겨나고 동서로부터 추수되어 온 자들이 천국에 앉게 됩니다. 하니 새 언약을 믿고 소망한 천국에 들어갑시다. 예수님이 기다리십니다.
저는 제가 보고 들은 것을 다 전하고 싶습니다. 저는 계시록 22장 16절의 예수님의 사자이며 제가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제가 할 일입니다. 교회의 목사님들은 저를 받아주는 것이 예수님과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. 기회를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